안녕하세요. 로또 번호를 불러주는 남자, 로또가 되고 싶은 남자, 점도 기가 막히게 잘 보는 남자, 천불사안선생입니다. 1162회 3월 8일 날 또리를 잡기 전에 오늘은 좀 영상이 좀 늦었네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우리가 이제 제가 추천한 번호들 이렇게 20개와 제 애증의 번호, 장기 밑줄수, 기사에 나올 수 있는 수에서 2등 번호가 있었어요. 2등 번호가 있었는데 줄을 세우지 못했어요. 쭉 줄을 세우지 못해서 좀 아쉬웠다라는 점. 제외수 부분에서는 다 완제를 했고요. 지난달에 기사날에 나올 수 있는 수에서는 2번, 12번, 20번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번 1162회에 3월 8일 날 이 병자날입니다. 이 병자날, 요날 일단은 우리가 또리를 잘 잡아올 수 있는 사람들, 기운이 좋은 사람들 지금부터 호명하겠습니다. 원숭이띠, 쥐띠, 원숭이, 쥐띠, 용띠, 돼지띠, 소띠, 이 다섯 띠들 상당히 기운이 좋아요. 지금부터 인오술, 호랑이띠, 말띠, 개띠는 화요일날, 목요일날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토끼띠하고 양띠는 금요일과 토요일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닭띠하고 뱀띠는 목요일날. 그러나 원숭이띠, 쥐띠, 용띠, 돼지띠, 소띠는 아무 날이고 팍팍 사셔도 됩니다. 자, 지금부터 볼펜 메모지 옆에다 두고 잘 적기 바랍니다.
단번대 2번, 4번, 8번, 10번, 10번대 12번, 18번, 19번, 20번입니다. 제가 안 선생이 이제 병장 안에 나올 수 있는 숫자 1번, 2번, 6번, 7번, 12번, 16번, 17번, 21번, 26번, 27번입니다. 병장 안에 나올 수 있는 수 한 수 또는 두 수 이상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 지난주에는 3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좀 숫자 2 안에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이 잘 뽑아가지고요. 여러분들 이제 또리 이거 6마리 잘 잡기 바랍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래요. 그래 여러분들은 제가 이제 안 선생님이 또 이제 이 애물단지들이 있어요. 애증의 또리. 애물단지 애증의 또리는 11번, 22번, 33번입니다. 대부분이 지금 쌍수들이 조금 이제 이제 33번 같은 경우는 정말 요즘 장기 미출수로 빠지는 듯 하고요. 11번도 조금 이제 뒤로 처진 것 같고 14주 정도 이제 처지는 것 같고 22번도 7주 정도가 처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애증의 이 또리 11, 22, 33 장기 미출수는 14번, 23번 잘 적어 놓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장기 미출수에서 한 수 또는 두 수가 나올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정말 지난주에 장기 미출수에서 두 수가 빠졌습니다. 42와 24번이 빠졌어요. 거울수죠. 동행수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거울수, 동행수도 봐야 되지만 2월수도 좀 유심히 바라봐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20번대 출발하겠습니다. 20번대 23번, 24번, 25번, 28번, 30번입니다. 30번대 불러드리겠습니다. 32번, 34번, 37번, 38번, 39번입니다. 지난주에 제외수 부분에서는 완제를 했습니다. 제외수 부분에서 완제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제외수, 이번 주에 안선생이 보는 제외수 6번, 16번, 29번, 40번, 15번입니다. 그래서 지금 6수를 둘레, 아니 5수를 불러드렸어요. 5수를 불러드렸는데 요 숫자들 중에 그리고 이번 주에는 좀 약하지 않나, 기운이 약해서 이번 주에는 출연할 수 있는 확률이 좀 낮은 것들로만 골랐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나는 이 수는 나올 것 같다라는 수는 꼭 갖고 가세요. 꿈수라든지 내 느낌이 팍 온, 필이 팍 꽂힌다든지 이럴 때는 갖고 가시면 됩니다. 40번대 41번, 42번입니다. 이번 주에 나를 잊지 마세요. 지난주에 나를 잊지 마세요가 2번하고 45번이었는데 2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나를 잊지 마세요. 이번 주에는 39번과 45번입니다. 지난주에 미련을 못 버리고 45번을 다시 한번 갖고 갔습니다. 39번과 45번 나를 잊지 마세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적어 놓으셨다가요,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일교차가 심하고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로또는 신의 영역도 아닙니다. 그냥 행운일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행운을 거머쥐기 위해서는 정신도 맑아야 되고 마음도 편안하게 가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행운 꼭 잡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